저는 사교육 강사입니다. 고3을 전문으로 하고 돈은 꽤 법니다. 구체적 액수는 말 안 하겠습니다. 한 달에 억대를 버는 스타급 강사는 아니지만 예약한 학생이 몇 달씩 기다리는 정도 됩니다. 거두절미하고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사교육으로 성적 해결하러 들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초딩들 학원 뺑뺑이 돌리지 마세요. 아이 망치는 인성, 적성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성적 망하게 하는 주범입니다. 초딩 때부터 기초를 잡아야 한다고요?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고요? 학원 뺑뺑이 돌려봐야 기초도 안 잡히고 공부하는 습관도 안 듭니다. 그저 시험 푸는 요령, 답 외우기만 배워올 뿐입니다. 저한테 고3들 오는데요. 정말 가관입니다. 기본적으로 독해가 안 됩니다. 영어 독해가 안 되느냐고요? 아닙니다. 한글 독해가 안 됩니다. 문제가 뭘 묻는지 그거 이해를 못합니다. 문제가 뭘 묻는지를 모르는데 무슨 정답을 맞히겠습니까? 공부 못하는 학생들 아니냐고요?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내신 2등급 이하는 없습니다. 특목고라고 특별히 더 나을 것도 없습니다. 이 아이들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문제 푸는 테크닉은 뛰어난데 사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문장이 무엇을 말하고 있고 이 물음에 답하려면 제시문을 어느 관점에서 봐야 하고 틀린 선택지라면 어떤 근거에서 틀렸는지 이런 거 판단하는 게 꽝입니다. 그리고 학생들 교과서 안 봅니다. 별로 중요한 게 없어서 안 본다나요? 정말 어이가 상실입니다. 교과서가 얼마나 논리적이고 알찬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그 기본 텍스트를 이해하지 않고 얘들 모두 문제집만 풉니다. 그러니 어느 선에서는 절대 점수 올라가지 않습니다. 논술이요? 교과서만 충분히 이해하면 다 쓸 수 있습니다. 대학 교수들 교과 과정 내에서 냈다는 거 절대 거짓말이 아닙니다. 제시문이 어려우니까 교과 과정 벗어날 것 같지만 제시문의 주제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 사회, 문화, 윤리, 언어의 비문학을 들춰보라고 하세요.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아이들 교과서 안 봅니다. 되먹지 않은 학원 강사가 여기저기서 베껴난 참고서를 보죠. 그 학원 강사들이 우리나라 교과서 집필진보다 실력이 더 낫겠습니까? 말이 길어지는데요. 학부모님들 초딩 때 놀아도 중학교에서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중학교 때 못해도 고딩 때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제 충고를 들어보세요.
초등 때는 교과서를 반복해서 읽도록만 지도하세요. 교과서를 읽고 기억나는 대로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공책에 한 번씩 적어보라고 하세요. 이거면 공부 충분합니다. 수학이 걱정되세요? 교과서 풀고 다른 참고서 한 권 사서 혼자 풀어보게 하세요. 채점하게 하시고요. 틀린 거 다시 풀게 하세요. 이거 하루에 10분이면 어머니들께서 체크 가능합니다. 어머니들이 풀어주실 필요도 없습니다. 맞을 때까지 다시 풀고 다시 풀고 반복하게 하세요. 창의력 수학 수업 시키고 싶으세요? 서점 가면 문제 해결의 길잡이라고 있습니다. 책 좋습니다. 그거 풀어보게 하세요. 중학교 때부터는 명품 수학 추천합니다. 제가 출판사 직원 아니지만 동료 사교육 강사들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렵지만 계속 혼자 풀게 하세요. 정 모르겠으면 학교 가서 선생님께 여쭤보라고 하세요. 학생이 물어보는데 퇴짜줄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영어가 걱정되십니까? 원어민 학원 보내신다고요? 헛돈 버리고 계십니다. 서점에 가셔서 영어 동화책 2권 사세요. 그거 외우게 하세요. 달달 외우는 겁니다. CD나 테이프 듣고 받아쓰게 하세요. 이거면 영어는 끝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세요. 중등이고 내신 걱정되시면 교과서 외우게 하세요. 영어 교과서 달달 외우는데 시험 왜 못 칩니까? 중2 때쯤 되면 문법 나옵니다. 서점에 가셔서 제일 쉬운 영어 문법책 사세요. 그걸 최소한 3번 반복해서 보게 하세요. 어려운 문법책 절대 필요 없습니다.